Yo, 하나, 창조주 하나님, 둘, 구원자 예수님, 셋, 우리와 함께 계시는 진리의 성령님, 히즈쇼 count start. Yeah. 10, 9, 8, 7, 6, 5, 4, 3, 2, 1. 히즈쇼 worship.
사도신경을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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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요. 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면 찾으리니 두드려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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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언제나 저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이 시간 우리 기도를 들어주세요. 이 시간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이 시간 우리 기도를 들어주세요. 아멘.
텐틀로 말씀 완독하겠습니다.
히즈쇼 Bible chant. 하나 둘 셋. 고린도후서 5장 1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고린도후서 5장 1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고린도후서 5장 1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고린도후서 5장 1절 말씀 아멘 아멘.
Let's go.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고린도후서 5장 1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Yo, 그럼 쉽게 보자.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고린도후서 5장 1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고린도후서 5장 1절 말씀 아멘 아멘.
Let's go.
아멘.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고린도후서 5장 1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고린도후서 5장 1절 말씀 아멘 아멘 아멘. 다 외웠다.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리라. 마태복음 6장 33장 말씀 예배.
아멘.
아멘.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우와, 프린스킴이다. 우와, 멋지다.
잘난 척 대왕 프린스킴이네.
여러분, 나의 주인은 바로 납니다. 나의 힘을 키우세요. 멋지게 나를 꾸미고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사세요. <laughs> 어우, 멋져. 오늘도 아름다워.
와, 저 사람이라면.
오늘도 완벽하군. <laughs> 사랑해, 사랑해. 나를 사랑해. 음? 누구지?
프린스킴, 부탁이 있어요.
응? 사인해달라고?
아, 그게 아니고요.
어?
톱니도시에 가서 친구들을 도와주세요.
톱니도시? 왜 내가 해야 되지?
그러면 그곳의 아이들이 모두 당신을 따를 거예요.
팬을 늘릴 좋은 기획은 좋았어. 톱니바퀴로 let's go!
우중충한 곳이네. 응? 어?
뭐야, 써니, 잘 살고 있냐?
내가 나의 힘으로 너희를 혼내주겠다.
에이? 뭐라는 거야?
나의 힘을 받아라.
뭐라고? 너 좀 혼나야겠다.
넌 참 키가 크고 멋지구나. <laughs> 아이고.
프린스 킴! 괜찮아요? 프린스 킴!
써나, 여기가 다시 그리웠던 거야? 이리 와서 다시 같이 살자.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쟤 또 뭐라는 거야? 아, 누구셔? 예수. 도망가자!
예수님, 고맙습니다.
너의 목소리를 듣고 달려왔단다. 그런데 왜 이곳에 온 거니?
톱니도 씨는 아직 하나님 나라가 온 줄 모르잖아요.
어?
나 같은 많은 아이들이 고통받고 있어서 그걸 알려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너의 힘으로 구하려 한 거니?
네.
써나, 이 땅에도 하나님 나라가 임할 거란다. 그 시간은 오직 왕만이 알고 계시지.
계속 기다리기만 해야 하는 거예요?
써나, 하나님 나라는 이미 임했단다.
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왕인 나라라고 했지?
네, 맞아요.
그래, 너의 마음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면 이미 너의 마음에 하나님 나라가 임한 거란다.
주님.
살려주세요.
어?
어? 어? 뭐야, 내가 벌써 물리친 건가? <laughs> 역시 나에게 놀라운 힘이 있었군. <laughs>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샬롬, 사랑하는 친구들 잘 지냈나요? 우리는 이번 달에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배우고 있어요. 오늘은 그 네 번째 시간이네요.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지 이제 우리 친구들 알 것 같나요? 그럼 복습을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 나라는 어디에 있을까요? 어디 있다고 말할 수 없다고 했지요? 맞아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가 이미 하나님 나라이지요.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가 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요?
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함으로 나아가야 해요. 하나님의 뜻이 임한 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이니까요. 또 우리가 죽고 나면 가는 곳도 하나님 나라라고 했어요. 바로 천국이에요. 그렇다면 오늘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면 좋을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써니는 오늘 멋진 질문 앞에 섰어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 나는 무엇을 하면 좋을까? 에 대한 질문이에요. 친구들, 우리는 어떤 나라에 살고 있나요? 우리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살고 있어요. 우리는 대한민국의 백성이에요. 국민이에요. 백성에게는 권리도 있고 의무도 있지요. 의무는 꼭 해야 하는 일을 말해요. 어떤 의무가 있을까요? 우리나라에는 국민이라면 지켜야 하는 네 가지의 의무가 있다고 해요. 먼저 첫째, 국방의 의무. 남자라면 군대에 가야 한다고 하는 것이에요. 둘째, 납세의 의무. 세금을 내야 한다는 것이에요. 셋째, 교육의 의무. 만약 초등학생, 중학생의 부모라면 꼭 아이를 교육시켜야 한다는 것이에요. 넷째, 근로의 의무. 국가가 근로를 명하면 이에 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 나라의 백성에게도 어떤 의무, 해야 할 일이 있는 것일까요? 우리에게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 해야만 하는 일이 있을까요? 오늘 성경은 무엇을 우리에게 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을까요? 써니도 궁금하고 우리도 궁금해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오늘 써니는 자신의 힘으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려고 했어요. 프린스 킴도 마찬가지였고요. 하지만 그들의 노력으로는 실패하고 말았어요. 어려움에 처했을 때 비로소 써니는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께서 일하시는 나라라는 사실을요. 예수님께서 하셔야 한다는 것을요. 써니는 그저 예수님과 함께 하기만 하면 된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바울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난 뒤 놀라운 고백을 하고 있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아멘. 이 말씀을 쉽게 말하면 이와 같아요.
내가 예수님을 내 마음의 왕으로 모신 뒤 내게는 한 가지 변화가 생겼다. 그것은 옛날에 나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었고 이제는 오직 내 안에 예수님께서 살게 되었다는 것이다. 이제 내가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의무라고 한다면 바로 이것이에요. 예수님 안에서 사는 것, 믿음 안에서 사는 것. 나는 죽고 예수님이 사시는 것. 내가 죽고 예수님이 사신다고요? 그게 무슨 말이냐고요? 이 말씀은 주님이 주인이 되시고 주님이 왕이 되신다는 말씀이에요. 바울은 예수님이 우리 삶의 주인이 되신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말해 주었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신 주님과 하나가 되었다는 것은 주님과 함께 나도 죽은 것과 같다고 말이에요. 죄에 대해서, 주님이 싫어하시는 일에 대해서 우리는 죽은 거예요. 그리고 주님과 다시 살아가는데 예수님이 내 마음 안에서 살아계셔서 인도해 주신다는 것이지요. 우리는 이미 하나님 나라가 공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왕이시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가장 중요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중요하다는 뜻이고요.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지는 나라를 말해요. 나는 친구를 미워하고 싶어요. 하지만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은 사랑하라고 말씀하세요. 그때 만약 내가 살아있다면 이렇게 말할 거예요. 싫어요. 저 친구를 미워하고 괴롭힐래요. 하지만 내 안에 주님이 살아계신다면 우리는 이렇게 말할 거예요. 주님, 저 친구를 사랑하는 일은 아주 힘든 일이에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도와주시고 제 마음에 사랑을 부어주신다면 주님의 사랑으로 저 친구를 사랑할게요. 라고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모든 일과 모든 상황 가운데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예수님은 무엇을 원하실까? 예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 그게 바로 나는 죽고 예수님이 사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삶이랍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 가운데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고요.
산상수훈은 이 땅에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가장 중요한 말씀들을 말해요. 마태복음 5장에서 7장의 말씀을 가리키지요. 산에 오르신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말씀해 주셨어요. 그 말씀 중에 우리가 어떻게 무엇을 구하며 살아야 할지를 말씀해 주신 게 바로 이 말씀이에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고요. 그러면 나머지 우리에게 필요한 부분들은 주님께서 채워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는 매일 세상적인 것을 구해요. 우리가 하는 기도를 잘 돌이켜보세요. 우리 욕심을 위한 것, 우리 몸을 위한 것, 내 마음대로 되기를 구하는 것이 정말 많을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도 우리가 육체 가운데 살고 있다는 것을 잘 알고 계세요. 그런 우리를 이해하시고 또 무엇이 필요한지도 알고 계세요. 하지만 주님은 여기서 더 나아가야 한다고 하세요. 먼저 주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주님의 백성이 돼야 한다고요. 주님을 믿고 주님께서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고 우리의 유익이나 우리의 기쁨 대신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기쁨, 주님의 뜻을 구하며 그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인 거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내 안에 예수님을 모시고 하나님 나라의 의를 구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말씀에 순종하며 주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우리 반 선생님이 성경 퀴즈를 내겠습니다.
친구들 성경 퀴즈 낼게요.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갈 의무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정답 맞춰주세요.